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코멧 스포츠 육각 덤벨 아령은 안정적인 디자인과 적당한 무게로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다양한 운동에 활용할 수 있어 홈트레이닝에 최적이며 깔끔한 Black 컬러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4위입니다. 플러그피트니스 다이얼 무게조절 덤벨은 무게조절이 간편해 집에서 운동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효율적이고 공간을 절약하며 그립감과 안정성도 뛰어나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피티즘 무게조절 덤벨 바벨 세트는 28kg로 홈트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다양한 무게조절이 가능해 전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그립감이 우수해 운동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코멧 스포츠 고중량 육각 덤벨 아령은 실용적 디자인과 뛰어난 그립감으로 집에서 운동하기에 최적이죠. 8kg 중량은 효과적인 상체 운동을 가능하게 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합니다. 건강한 몸매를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이고웰 프리미엄 무게조절 덤벨 바벨 세트는 다양한 무게조절이 가능하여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사용하기 좋습니다. 공간 절약과 편리한 조립으로 홈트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헬스 초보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